어느덧 한 주가 지나고 또 안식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한 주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거하였기를 소망합니다. 이 안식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안식일 되기를 아울러서 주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방금 기도하시면서 이런 생각을 좀 떠올려 보았습니다. 말라기를 공부해 보시면 두 부류로 나누어지는 사실을 언급합니다. 오늘 주제로 말씀을 드리면 누가 거룩한 자에 속했는가? 그죠? 누가 참된 신앙을 가지고 있는가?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 구 절을 보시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신앙이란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는 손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은혜가 손에 만지지고 경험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은혜는 디도서 이 장의 말씀 잘 아시죠? 우리 속에 임하는 은혜는 거룩하지 못한 것을 버리게 만들어준다라는 은혜를 여러분 기억하시고, 이 안식일의 기도처럼 스스로 거룩함이 이룰 수 없지만 반드시 은혜 안에 거하는 사람들은 그 은혜의 효능이 반드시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사실이라는 사실을 경험으로 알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누가 십 장의 말씀 보시면 신앙이란 그리스도의 성질을 부식시키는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참된 신앙인이었기를 바랍니다. 정말 예수님과 사귀는 교제 속에서 그분의 성질이, 그분의 의가 품성이 성령으로 우리 안에 부식되어지는, 부어지는, 찍혀지는 경험을 하기를 바랍니다. 가려 삼 권 백구십 페이지로 기억되어집니다. 예수의 마음과 예수의 생각과 그분의 의가 가슴과 마음과 혼에 찍히는 것. 그래서 고전 이 장 십육 절처럼 그런 사람들은 드디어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예수의 마음을 가졌습니다. 우리는 지난 여러 차례 걸쳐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를 함께 공부해 왔습니다. 그죠? 의가 무엇이며 칭의가 무엇이며 성화가 무엇이며 성소 정결과 완전이 무엇이며 쭉 공부해 왔습니다. 여러분, 모쪼록 필수 불가결한 구원의 진리인 이 기별들을 소화하셔서 아침 얘기처럼 그분 오시는 그날 평강 가운데 흠없이 점없이 서는 경험이 무엇인가를 미리 우리 삶 속에서 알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삼 절 이십칠 절에 보시면, 야고보서 일 장 이십삼, 이십칠 절에 보시면 신앙이란 진리가 실제 삶 속에서 살아있는 것을 의미한다.
여러분, 한 주간 그런 신앙인이었기를 바랍니다. 진리가 머리에 맴도는 것이 아니라 실제 변화시키는 경험으로 와 있기를 바랍니다. 마치 우리의 음식이 내 소화를 시켜서 피와 살이 되는 것처럼 실제로 진리가 내 속에서 내 살과 피가 되어지는 신앙을 경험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와 보시겠습니까? 사도행적 사백오십일 페이지 말씀이에요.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신앙이란, 신앙이란 실제적 구원의 능력을 경험하는 것이며, 신앙이 무엇이라고요? 우리 찬미를 선택했습니다. 수많은 어려운들이, 어려운 일들 우리를 산재오지만 그 모든 시험에서 디모데후서 일 장 십이 절 말씀, 내가 아는 그분께서 내가 맡기니까 나를 지키셨다 라는 신앙. 또 따라하십시오. 신앙이란 하나님께로 말미암는 원칙이다. 마지막입니다. 신앙이란 새롭게 하시는 능력이 영혼에게 임하는 것을 각인이 체험하는 것이다. 이렇게 예언의 신에서는 신앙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 구 절, 누가 십 장 이십오 절 삼십칠 절, 야고보서 일 장 이십삼 절 이십칠 절, 사도행적 사백오십일 페이지 말씀에서 신앙이란 무엇인가를 정의했습니다. 신앙이란 은혜를 붙잡는 뭐다? 손이다. 신앙이란 뭐라고요? 예수님의 품성이 성질이 우리 안에 성령으로 부식되는 것이다. 신앙이란 실제로 진리가 많은 것이다. 살아 내 안에서 움직이는 원칙이 되는 것이다. 신앙이란 실제적 구원을 체험하는 것이며 하나님께로부터 모든 원칙이 나한테 임하는 것이며 새롭게 하시는 은혜가 내 삶 속에서 실제로 체험되어지는 것이 신앙이다. 그렇게 증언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저는 우리 오늘 환송예배에 걸쳐서 거룩함에 이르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공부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다 함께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참으로 가장 엄숙한 하나님께서 내리신 마지막 판결문인 이십이 장 십일 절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불의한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게 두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롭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될지라. 오늘 주제는 거룩함에 이르라라는 말씀입니다. 거룩하게 된 사람들은 그대로 거룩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육십육 장 이십삼 절을 좀 펴보시면, 이사야 육십육 장 이십삼 절을 보시면 새하늘과 새 땅에서 안식일을 지킬 것을 말씀하시는 성경 본문의 말씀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에서까지라도 안식일이 지켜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 구절에 관한 증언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중에 여러분 찾아서 읽어보기를 바랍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먼저 거룩하게 되어야 한다. 여러분, 이 안식일이 하늘에, 하늘에 가서도, 새 하늘에 가서도 지킬 안식일을 말씀하시면서 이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는 사람이 먼저 뭐 해야 한다? 거룩하게 되어야 한다. 에스겔서 이십 장 잘 아시는 구절을 다시 한번 봅니다. 펴시기를 바랍니다. 이십 장 십이 절을 보시면 나는 그들을, 잘 들으시오. 잘 들으십시오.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 하여 나의 안식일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과 나 사이에 표징을 삼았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강조하면 안식일을 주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의 표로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구절의 주석에 여러 부분이 꽤 많지만 다 약하고 저 우리 한번 결론 부분만 좀 제가 좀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 이십 절에 관한 증언의 말씀에 보시면 이런 제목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성결하게 하시는 능력의 표다. 우리 일전에 제가 이렇게 설교를 드렸습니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으리요. 그죠? 사람에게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예, 맞습니다. 여러분, 거룩해져야 합니다. 이제 보겠지만 거룩하게 되지 않고서는 아무도 하늘에 갈 수가 없습니다. 예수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거룩한 자가 되셨습니까? 거룩함을 경험하셨습니까? 자, 제칠일 안식일을 주신 목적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표라고 말씀하십니다. 거룩한 날을 지키기 위해서는 거룩한 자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구절의 주석에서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을 하나님께서는 왜 주셨는가? 보시면요, 이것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능력의 표징으로 주었다.
나중에 주석을, 증언을 여러분 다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화면을 보면서 공부를 조금 하겠습니다. 오늘 짧게 하고 내일 환송 예배 때 말씀을 드립니다. 출애굽기 삼십구 장 삼십 절의 말씀 보시면 대제사장의 머리에 쓰는 이 관에 아시는 것처럼 금으로, 순금으로 거룩한 패를 만들어서 인을 새긴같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 거룩함이라고 기록하라. 여러분, 지금 우리는 이마에 살아계신 하나님 인이 처지는 시간에 살고 있습니다. 인이 처진다. 아론의 이마에 그 금에 그 쓰는 대제사장의 모자에 이마에 순금을 만들어서 그 금의 한가운데 도장처럼 거룩함이라고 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엘렌 화이트 계시 가운데 구원받은 에녹을 만나보았죠. 오른손에 뭘 들고 있었던가요? 예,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있습니다. 뭘 의미합니까? 종려나무 모든 가지의 잎사귀마다 뭐라고 기록되었다? 승리. 여러분, 뭐 한 사람입니까? 이긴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머리에는 화환을 쓰고 있는데 화환 한 중앙에 그 이파리마다 잎사귀마다 뭐가 기록되었습니까? 순결하다. 다른 말로 거룩하다. 순결하다. 화환을 둘른 그 뒤 보석으로 박힌 화환 뒤에 받쳐주는 받침대 위에 뭐가 기록되었습니까? 거룩하다. 승리, 순결, 거룩하다 라고 기록되었습니다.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을 보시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참 중요한 말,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그러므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잘 아시, 산상보훈 잘 아시죠? 그, 그분의 명령에는 뭐가 있다? 적극적 약속이 보증되어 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의 말씀. 여러분, 거룩이 무엇입니까? 그래서 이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쫓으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뭐가 없이는요? 네? 특별히 거룩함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볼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사실을 초기 모집에서는 잘 주석합니다.
그렇게도 필요되는 준비를 게을리하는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날에 설 수 있다고 착각하고 있더라. 주의 날에 서기 위해서는 뭘 받아야 합니까? 늦은 비와 새롭게 하심을 입어야 한다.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주의 날에, 그 말의 의미는요, 중보자가 없을 때, 나아가 재림 때, 재림 때 우리 그분 앞에 서기 위해서는 반드시 새롭게 하심과 늦은 비를 받지 않고서는 아무도 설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하지만 불행하게도 많은 사람들이 그때 피난처가 없는 모습으로 울부짖는 사실을 증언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왜요? 준비를 게을리 했다는 것입니다. 눈으로 읽어보시고요. 마지막 부분을 봅니다. 이십이 장 십일 절을 보았습니다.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되라. 히브리 십이 장 십사 절을 기억하십시오. 거룩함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볼 수 없다. 그러므로 내가 거룩하니 거룩하게 되라고 명령하시는데, 후기 문제는 이렇게 주석합니다. 어느 누구도 저지르기 쉬운 모든 죄, 영어로 beset, beset sin, 교만과 이기심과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 옳지 못한 말, 행동을 극복하고 이기지 못한다면 아무도 늦은 비를, 새롭게 함을, 죄의 도말을 받을 수 없는 사실을 나는 보았다. 그러므로 주의 날에 대쟁투에 설 수 있을 준비를 하기 위해서는 열심을 내라고 말씀하시면서 마지막 구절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심으로. 하나님 뭐요? 거룩하심으로. 거룩한 사람들 외에는 아무도 그와 함께 거할 수 없음을 우리 모두는 기억해라. 기억해야죠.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정말 참된 신앙인인가? 아니면 종교인인가? 신앙의 액세서리입니까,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무엇을요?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서. 그 범위가 무엇입니까? 시작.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게 하자. 저는 이렇게 연구합니다. 이 구절을 증언을 다 찾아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늦은 비를 받는 조건이다. 딱 되어 있어요. 늦은 비를 아무나 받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육과 영의 모든 더러운 것에서 성화된 사람들이 늦은 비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죠? 자, 오늘 주제는 아니고요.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라. 오늘 제목이 무엇입니까? 거룩함에 이르라 라는 제목입니다. 제가 있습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해주시겠다.
어느 부분까지요? 영과 혼과 몸 전부를 그분께서 거룩하게 해주시겠다. 그래서 우리 주님 재림하시는 그날 너희를, 우리를 흠이 없이 보존해 주시겠다 라고 보증하십니다. 이십사 절을 인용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분은 미쁘시니 이 일을 이루어 주시리라 라고 이십사 절은 약속되어 있습니다. 조건이 있습니다. 은혜 안에 거하십시오. 믿음으로 사셔야 합니다. 감정과 느낌대로 살지 마시고 믿음으로 사셔야 합니다. 말씀대로 순종하셔야 합니다. 성령 안에 거하셔야 합니다. 다시 강조합니다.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라고 말씀하십니다. 한 예를 들면 어르신들 잘 들으십시오. 무덤 앞에서 임종 직전에 그대가 극복하지 못하고 품새의 기질을 가진 채 죽으면 둘째 부활에 참여한대요. 왜요? 거룩함을 이루는 일에 실패했기 때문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정말 회개하고 그리스도 옷 입으시고 성령 안에 사시다가 침상에 쉬셔야 합니다. 사는 것이 중요하지만 죽는 것은 더 엄숙해요. 왜요? 끝이거든요. 끝입니다. 더 이상 기회가 없습니다. 죽음으로 품성은 고정이 되어지고 맙니다. 그렇죠? 그럼 거룩함이 뭔가? 하나씩 정의를 내려가면서 비결까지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참 제가 좋아하는 말씀이고 소망이고 엄숙한 말씀이에요. 우리가 참으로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면 우리의 삶 속에 실제로 거룩함을 가져온다. 실제로 가져온다, 거룩함. 아까 초기문집 칠십일 페이지 기억나십니까? 옳을 옳지 못한 말과 옳지 못한 행동을 다 극복했는가? 에베소서 사 장으로 기억합니다. 더러운 말은 입 밖으로 한 번도 안 냈는가? 더러운 말이란 말의 의미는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신성의 원칙에 배치되는 모든 것이 더러운 말이다. 남을 비하하는 것, 깎아내리는 것, 전부 더러운 말들이에요, 여러분. 십삼 만 사천은 입에 뭐가 없습니까? 거짓말이 없고 뭐가 없습니까? 흠이 없더라. 아첨하지 않더라. 험담하지 않더라. 비난하지 않더라. 정죄하지 않더라. 그러므로 우리 입술에 늘 이사야처럼 하늘의 거룩한 숯불로 입술에 닿아서 거룩하게 되었다. 정결하게 되었다. 거룩함이 무엇인가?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온 마음으로 사모하기를 바랍니다. 양심에 한 점의 죄도 없는 것. 그죠? 어찌 가능합니까? 예, 맞습니다. 불가능하죠. 하지만 예수 안에서 아멘이죠, 여러분. 예. 오직 예수 안에서 희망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나중에 보겠지만요, 유일한 비결은 자아가 주 안에 숨기는 것 외에는 비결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제가 계속 나주를 한두 시간 걸쳐 갔다 왔는데요. 계속 부른 노래가 하나 있습니다. 주께 숨네, 주께 숨네, 만세반석 주님 안에 숨네. 그 노래를 계속 제가 부르고 갔다 왔어요. 주께 숨네, 주께 숨네. 만세의 반석 그 안에 주께 깊이 숨네. 이 자아가 주님 안에 감추지 않고서는 불가능해요, 여러분. 불가능해요. 다르게 말씀드리면요, 내가 죽고 장례를 치르고 주 안에 나는 없어져야 합니다. 이것이 없으면 아무도 이 일에 도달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양심에 한 점의 죄가 없더라. 영혼의 부패의 흔적이 없더라. 거룩한 율법의 영적 의미가 생활 속에 그대로 이루어지더라. 이것이 뭐다? 거룩함이다. 참 제가 좋아하는 표현이요. 어떻게 이 일에 도달할 수 있는가? 주님에 대한 사랑이 너무나 뜨거워서요. 주님과 나 사이에 두꺼운 구름을 맑게 녹여버린다. 씻어버린다. 구름이 무엇입니까? 자존심, 편견, 의롭다는 정신, 예, 많죠? 선입관념, 진리에 대한 오해 정신이 다 씻어버리면요, 주님이 똑바로 보이겠죠. 그죠? 고 삼 장 십팔 절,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처럼 얼굴을 대하여 볼 수 있겠죠. 그때 비로소 시편 구십 편 말씀이요. 비로소 우리는 주 얼굴빛 앞에 내 죄가 드러날 때 우리는 회개하게 되어진다. 깜짝 놀랄 거예요. 거룩함이 무엇입니까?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은 그의 뜻이 되어서 순결하고 고상하고 정화되고 성화된다. 이것이 거룩함이야. 여러분 얼마나 멋진 표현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내 뜻이 되어지고, 그죠? 이것이 뭐예요? 거룩함이에요. 거룩함, 거룩함. 그죠? 거룩함. 그래서 이런 면에 칭의 성화를 분간하기 어렵습니다. 사실 미세한 차이점에 불과해요. 칭의도 하나님과 일치되는 것이고 성화는 더 일치되는 것입니다. 사실 같은 거예요. 어떤 면에서. 고상하고 정화되고 성화된다. 이 말씀 앞에 제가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늘 책임을 느낍니다. 용모는 하늘의 빛을 반사한다. 참 여러분, 우리 용모를 한번 보십시다. <laughs> 용모를. 하늘의 빛을 반사하는지, 세상에 근심이 찌들어 있는지, 자아가 쫙 빼어 있는지, 고집스러운지. 우리 사마리아 우물가 여인이 삭개오가 용모가 뭐 되었습니까? 확 바뀌어버렸죠. 종의 종회장에 보시면 예수의 발에 향유를 부었던 그 여인이요, 용모가 환하게 빛났대요. 특별히 십사만 사천의 마지막 사임 명령 그 직전에요. 얼굴이 환한 쉽게 영광으로 빛날 것입니다. 여러분. 마치 모세처럼요. 그들은 성령의 전이 되기에 합당하게 되었고 거룩함이 그의 품성을 아름답게 한다. 참 제가 너무 부족할 말이 없습니다. 예수가 계신 곳은요, 늘 순결한 분위기가 흘러넘쳤대요.
어? 그런 예수님을 여러분 모시고 살아봅시다. 그래서 시골 생활은 산속에 사는 게 시골 생활 아니에요, 여러분. 주님을 더 가까이 교제하는 제일 좋은 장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시골에서 일만 하다 하시면 어떡하겠어요? <laughs> 그렇죠? 좀 덜 묵더라도 주님을 많이 교제하셔야죠. 많이 묵상하셔야죠. 그래서 우리 청년들 일을 하면서도 노래가 흥얼거리고, 그죠? 기도가 새어나오고, 저절로 말씀이 묵상이 되어지고, 어? 대화도 그런 대화로 흘러나가고, 얼마나 멋집니까, 여러분? 그런 동산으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게 되어진다. 우리 제가 재림신앙을 하면서 즐겨 부르는 찬미가 있습니다. 이 세상 친구 모두 떠나가고 다 떠나갔거든요. 십 년 이상 우리 가족도 저를 왕따시켰거든요. 갈 곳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누가 묻습니다. 양심적으로 고백합니다. 외로운 적이 사실 없었습니다. 느낄 시간도 없을 거예요. 나의 참된 구주 예수, 나의 참된 친구 되십니까? 네. 하나님은 그와 교제할 수가 있다. 여러분, 하나님과 교제하는 경험, 아, 모세가 얼만큼 하고 왔습니까? 사십 주야를요, 사십 주야를요. 내려올 때 얼굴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신도 몰랐죠. 얼굴이 반짝반짝 빛나서 사람들이 너무 좋아했습니까? 무서워 도망가 버렸죠. <laughs> 무서워서 도망가 버렸죠. 십사만 사천의 예시입니다. 예시. 왜냐하면 몸과 영혼이 하나님과 무엇을요? 조화를 이루었기 때문에 이것이 뭐예요? 거룩합니다. 이 말씀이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이십삼 절의 소속의 말씀이에요. 양심에 한 점의 죄가 없고 마음에 부패의 흔적이 없고 율법의 생활 속에 도입되어지고 그들의 뜻이 주님의 뜻과 일치되어지면서 성화되어진다. 이것이 뭐다? 거룩함이다. 이런 거룩함이 없이는 아무도 하늘에 갈 수가 없다. 없다. 어떻게 거룩하게 될까요? 내일 환송예배까지 계속해서 보고요. 오늘 이 말씀만 보고 오늘은 마무리합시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까? 시작. 거룩함이란 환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완전히 복종하는 것이요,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이요, 우리의 하늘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이요, 빛 가운데서처럼 시련과 어둠 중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요, 보는 대로 행치 아니하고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요, 주저하지 않는 신뢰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사랑을 의지하는 것이다. 아멘. 침례 요한이 다른 사람 기다려야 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주님께서 아무 대꾸하지 아니하시고 이를 행하시면서 보고 들은 걸 가서 전하라. 침례 요한에게 그 소식을 들려주었습니다. 요한이 주저하지 않고 확신을 하고 기쁨으로 순교해버리죠. 이것이 거룩합니다.
이 안식일에 이 거룩함이 여러분 삶 속에서 성령으로 경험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정말 행복하고 평안한 안식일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에게 명하시기를 약속하시기를 거룩하라고 말씀하셨사온즉 거룩함이 무엇인가를 배워나가며 그 비결을 배워나가는 이 말씀을 통하여 희망과 용기를 얻고 견책을 통하여 정말 우리가 자아를 겸비하게 하고 바울처럼 거룩함의 효능을 깊이 느끼며 장성한 분량에 도달할 수 있는 참된 신앙의 묘미를 맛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이 시간 아버지, 우리는 행복과 평강 가운데 이날을 기억하였지만 사랑 우리 가족 가운데 한 분은 여의치 않은 병마로 이곳에 있지 못하고 서울에 있는 그 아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강하게 허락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해주어서 어떤 시련의 와중에도 변치 않은 은혜의 증거를 기념하는 증거하는 종 되게 하셔서 주님의 증인 되게 하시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임재하심을 늘 함께 하시는 처소가 영혼의 성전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계 각 곳에서 위험 가운데 복음을 전파하는 선교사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통하여 속히 복음이 증거되게 하시고 이 세대 주님 재림을 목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비오며 우리가 맡긴 사명도 충실히 감당키 원하오니 이 동산을 선교기관으로 주님 바꾸어 주시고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 의지하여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